말씀을 읽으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도대체 누가 구원을 받게 되느냐라는 것일 겁니다. 누가 구원을 받게 될까요? 계시록 칠 장 말씀을 보면 어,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들 십사만 사천 명과 또한 끝까지 박해의 그 어려움을 이기고 나, 이기고 난 모든 열방과 민족 중에 흰 옷을 입은 자들, 다시 말해 끝까지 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겨낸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어린 양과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않은 자, 그리고 어린 양이 어디로 가는지 따라가는 자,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방인들과 그리고, 어, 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던 이스라엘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 셀 수 없을 만큼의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 당연히 구원받는 자가 되기 위해 우리가 살아야 할 텐데, 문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자와 더불어 음행하지 않을 수 있고 더럽히지 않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십칠 장 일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리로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다시 말해 음녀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음녀가 지금 어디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많은 물 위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것을 이 여자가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면 성경에 기록된 이 많은 물은 어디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다시 말해 곧 음녀가 이 세상 위에 앉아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고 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본문 이 절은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땅의 임금들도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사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그러면 도대체 이 여인이, 이 음녀가 무엇을 주었기 때문에 땅의 임금들도 그리고 세상의 사람들도 어, 그리고 세상에 속한 모든 것들도 그것을 취하기 위해 그토록 애쓰고 수고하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은 바로 그것이 권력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면에서 세상 사람들이 가장 가지고 싶어하는 그것, 그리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노출되어 있는 그것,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가장 높아지고 높아지고 높아지면 얻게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권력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힘 있는 자들, 그리고, 어, 자신의 능력을 발할 수 있는 자들, 그래서 누군가를 다스리고 자신의 힘을 가지고 뭔가를 나타낼 수 있는 이 권력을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때에는 친구도 배신할 수 있고 가장 믿었던 사람도 혹은 가족들까지도 이 권력을 얻기 위해서라면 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르고 올라 최고의 위치로 가는 것, 그리고 그것의 정점에 오르는 것을 사람들은 꿈을 꾸지요. 성경은 바로 그것을 음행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권력에 취한 사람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힘을 발휘하고 자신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감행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그 권력에 먹혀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권력을 휘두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 결국은 그 권력에 의해 휘둘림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조차 모르고 권력의 손에, 권력을 자신의 손에 쥐기 위해 자신이 마음껏 어, 그 권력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기에 사람들은 이 권력을 얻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임금들도 또 세상 사람들도 그리고 현재 지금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말이죠. 음녀는 이 권력이라는 것을 통해 땅의 임금들과 세상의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고 또 그들을 음행 속으로 끌어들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권력이, 권력만이 음녀가 세상을 유혹하고 다스리는 것일까요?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죠. 결국 음녀는 누구까지 끌어들이게 되어 있습니까? 짐승까지 끌어들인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짐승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귀를 의미하죠. 그래서 삼 절은 여자가 짐승을 타고 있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데, 다시 말해 이 말의 의미는 여자와 짐승이 같은 목표를 가지고 서로 결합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목표를 가지고 결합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의 타락이라는 것을 목표로 어, 이들이 나아가고 하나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이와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다시 말해 이 짐승 사탄의 어, 몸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로 가득해서 결국 하나님과 대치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 사탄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존재였지만, 그러나 교만한 마음으로 인해서 스스로 높아지려고 했던 이 권력을 탐했던 또 하나의 모습으로서 결국 사탄은 한없이 낮아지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짐승과 같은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사탄의 마음속에는 분노와 악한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짐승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던 이 세상을 타락시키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이라 생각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사랑하셨던 이 인류를 자신들과 같이 타락시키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 복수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녀가 음녀를 타겟으로 삼아 같이 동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음녀와 함께 세상의 사람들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타락으로 그리고 멸망으로 인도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사 절의 전반부 말씀을 보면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있다라고 말, 기록되어 있죠. 또한 손에는 뭘 들고 있습니까? 금잔을 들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겉으로 보기에 우리가 이 여, 여인을 바라볼 때 우아해 보이고 또 품이 있어 보이며 아름다워 보이고 온갖 모든 것들로 치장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부유해 보이기도 하고 여유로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처음 이 여인을 봤을 때 세상 사람들이 한 번에 미혹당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녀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그가 갖고 있는 그녀의 그 속마음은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가증한 물건과 그 음행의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겉으로 보기에는 우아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지만 그러나 그 속에는, 그 실상은 가증한 물건들과 음행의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아름다워 보이고 우아해 보이기 때문에 미혹당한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어, 앞뒤 가리지 않고 권력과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것을 쫓아가는 사람들과 마찬가지죠. 그러나 그 끝에는 무엇이 있다라는 것입니까? 가증한 것과 음행한 것이 그 끝에 남아있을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여인의 정체를 성경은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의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결국은 이 여인, 이 바벨론으로 상징되는 이 여인은 결국 모든 타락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도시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내가 본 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결국 요한이 계시록을 기록한 시점에서 바라본다라고 한다면 결국 이 도시, 이 큰 성, 이 바벨론은 어디를 가리키는 것이겠습니까? 로마 제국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그 로마의 수도인 로마를 말하는 것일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어, 요한이 이 환상을 통해 우리에게 의미하려고, 우리에게 말씀하려고, 우리에게 전달하려고 하는 사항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이미 누구의 수중에 있다라는 것입니까? 음녀와 이미 결탁하고 있는 사탄의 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계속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할 수만 있으면 잘못된 길로, 타락하는 길로, 범죄하는 길로 인도할 수밖, 인도하려고 한다라는 것이고, 이미 수많은 자들이 그들의 그 음행과 가증한 것에 마음을 빼앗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에게는 서로 부딪힐 수밖에 없는, 시련이 올 수밖에 없는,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박해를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을까요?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이 일을 사탄에게 그리고 음녀에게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이 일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 짐승, 이 사탄 마귀에게 왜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허락해 주셨을까? 그렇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해 주사 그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게 될 때까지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 세상의 모든 것 자체를 바꾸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이미 죄로 인해서 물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셨던 이 세상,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름다웠다라고 그리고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이 세상은 죄로 인해 이미 모든 것들이 망가져 버렸기 때문에, 타락해 버렸기 때문에 이 모습 이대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갈 수 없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해 이 세상을 심판하셨, 어, 홍수를 통해 이 세상을 심판하셨고 그 가운데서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셨, 베풀어 주셨지만, 그러나 그것만으로도 힘들었고, 그러기에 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셨지만, 그러나 이, 여전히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변화하기에는 불가능해 보이는 여러 가지 것들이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라는 부분이 정리가 되었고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지만, 그러나 이 세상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자들도 있었고, 그리고 이 세상에는 아직도 죄로 인해서 해결돼야 될 많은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 죄라는 것을 한 번에 정리해야 될 필요가 하나님께서는 필요하셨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심판이라는 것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심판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위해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부했던 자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자들에게 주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죄라는 것, 이 심판이라는 것을 통해 이 모든 것이 정화된 깨끗한 자들만, 다시 말해 어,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잡았던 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했던 자들, 어린 양을 따라가는 그 자들만이 구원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그 외의 모든 것들은 이제 이 심판을 통해 제하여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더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방 청소를 하죠. 근데 방 청소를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일단은 빗자루를 들고 어, 지저분한 것을 한쪽으로 모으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지저분한 것들이 방 한쪽으로 몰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왜 우리가 방 청소를 그렇게 해야 합니까? 그렇게 해야지만 한꺼번에 지저분한 것들이 치워질 수 있게 되고 궁극적으로 그로 인해 방이 깨끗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음녀와 짐승의 연합을 허락하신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아예 지저분한 것들을 한쪽으로 몰아서 한 번에 그 모든 더럽고 추악하고 가증한 것들을 치워버리시기 위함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만큼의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일정 기간의 시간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기에 그 가운데 순결한 성도들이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위기의 상황을 겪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더러움이 영원하지는 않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심판이 영원하지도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분명한 것은 본문 십사 절의 말씀처럼 이와 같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구주로 믿고 있는 자들 외에는 이 심판을 이길 수 있는 자들이 없고, 결국 그 모든 것들 강력해 보이고 또한 뭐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모든 힘과 권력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이들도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 끝장이 나게 되는 그날이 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뜻하심 아래에 이 심판이라는 것 아래에 끝나게 되는 그날이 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주의 주시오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해 이 어린 양만이 승리를 얻게 되고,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 다시 말해 끝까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며 살아갔던 자들도 결국은 승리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그렇기에 세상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실패하는 것만 같고, 또한 권력을 가진 이들보다 잘 살지 못하는 것 같고, 또한 어리석어 보이고 미련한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은 음녀와 짐승이 아니라 어린 양을 따르는 자들, 어린 양을 믿는 자들, 어린 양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들만 승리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이 말씀 이대로 음녀를 두려워할 필요도 또한 짐승을 무서워할 필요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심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은 이 세상의 끝, 이 세상의 멸망을 향해 나아가기 위함이 아니라 그동안 어렵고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던 어린 양을 따르던 그 자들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해 이 심판의 이 과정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의 여러 가지 문제들과 어려움이 오늘날 우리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끝까지 어린 양을 잘 쫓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 길만을 따르는 그 자들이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서는 큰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이요, 어린 양이 가는 그곳마다 따라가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축복을 영원토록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 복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승리는 이미 우리 앞에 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생명의 말씀으로 여기며 오늘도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